존경하는 양가 부모님과 친지분들 그리고 소중한 발걸음 해주신 하객 여러분 앞에서
저희 두 사람 정재혁과
김세영은 다음과 같이 엄숙히 서약합니다.
저는 신부 김세영을 평생 존중하고 사랑하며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항상 곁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을 약속합니다.
저는 신랑 정재혁을 믿고 의지하며 서로의 꿈을 응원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지혜로운 아내가 될 것을 약속합니다. 저희 두 사람은 오늘 이곳에서 하나 되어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나갈 것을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구일
신랑 정재혁,
신부 김세영.
네, 여러분 축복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The first time we walked under that starry sky, there was a moment when everything was clear, and I didn't need to ask or even wonder why, because each question is answered when you're near. And I'm wise enough to know when a miracle unfolds, this is the last time I'll fall in love. Now don't hold back, just let me know. Could I be moving much too fast or way too slow? 'Cause all of my life I've waited for this day to find that once in a lifetime. This is it, I'll never be the same. You'll never know what it's taken me to say these words, and now that I've said them, they could never be enough. As far as I can see, There's only you and only
성혼 선언문. 신랑 정재혁 군과 신부 김세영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여러 지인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다짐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구일 사회자 고희수. 축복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The last time I'll fall in love.
세영아, 재혁아, 결혼 축하해. 잘 살아. 내 몸까지.
재혁아 항상 세영이한테 져줘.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어, 잘 살고.
닝농이 누나 결혼해도 롤 계속 해줘야 돼요. <laughs> 결혼 축하드려요.
결혼 축하드립니다.
결혼 축하한다, 재혁아, 세영아. 너네가 이렇게 연애 잘 하다가 결혼하게 돼서 정말 좋은 것 같아.
네, 재혁아 결혼 축하한다. 그래. 올라가서도 잘 살고 그랬으면 좋겠다.
재혁 씨, 예, 생일 축하, 아 생일이에요. 결혼 축하드리고요. 아, 재혁아, 어, 네가 제일 먼저 갈 줄은 몰랐는데 그래도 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파이팅!
아, 재혁아 결혼 축하한다. 그래도 우리 중에 일찍 가네. 네, 오래 사귀더니 이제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고 네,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보자.
어, 재혁아 진짜 축하한다. 말재주가 없어서 여기까지만 할게. 잘 살아라.
어, 뭐 하나뿐인 우리 아들 혁이 그리고 또 어, 세영이 정말 오늘 결혼식 축하하고 어, 인생이 그렇게 뭐 쉽지는 않던데 살아보니까 너희들이 좀 슬기롭고 지혜롭게 잘 해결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믿는다. 어, 잘 살아라.
김세영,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지금처럼 뭐, 뭐 변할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걱정할 거 없이 나 믿고, 좀 믿고, 제발 좀 믿고 같이 가자. 고마워, 사랑해. <laughs>